날이 날이 특별하게 짠! 만들어주신 하나님.
해피새싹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박소라 전도사님이에요. 친구들, 이번 한 주도 건강하고 즐겁게 잘 지냈나요? 네? 뭐라고요? 아, 지난주에 배운 말씀대로 예수님을 전하며 살았다고요? 와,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멋진 예수님의 제자구나. 우리 팔월에도 계속해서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배우게 될 거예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모두들 잘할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 와, 벌써 팔월이 되었어요. 밖에는 매미 소리가 크게 들리고 햇빛도 쨍쨍 내리쬐고 있어요. 우리 계속해서 가정에서 예배드리면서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지내는 유치부가 되어요. 지난 주일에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인증샷을 보내준 친구들이 있어요. 인증샷 이벤트를 진행한 지 삼 주가 지나서 첫 이벤트 선물을 받은 친구들도 있어요. 모두들 선물 잘 받았나요? 잊지 않고 계속해서 인증샷을 보내주면 전도사님이 어떤 친구가 삼 주 동안 인증샷을 보냈는지 확인해서 선물을 보내줄 거예요. 지난주에는 또 어떤 친구들이 인증샷 이벤트에 참여해 주었는지 함께 보겠습니다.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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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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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하나님, 하나님. 해, 아, 잘하네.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랑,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랑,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와! 우리 친구들이 가정에서 멋지게 예배드리는 모습을 보니 더 보고 싶어요. 모두들 인증샷 이벤트에 끝까지 참여해서 선물도 받고 보고 싶은 얼굴도 계속해서 보여주세요. 우리 함께 오늘도 예배드리기 위한 바른 자세를 해볼까요? 차분한 마음으로 화면 앞에 바르게 앉아서 함께 예배드려요. 기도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기도 손, 기도 눈. 하나님 아버지, 팔월 첫째 주 예배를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 우리의 온 몸으로 찬양하는 찬양 율동 시간이에요. 예쁜 목소리와 힘찬 율동으로 찬양해 봅시다. 모두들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하나님은 사랑으로 날 구원하셨죠. 작은 나의 모습까지 사랑한다 하셨죠. 주는 나의 기쁨, 기쁨으로 나를 드려요. 주는 나의 사랑, 사랑으로 나를 드려요. 하나님은 사랑으로 날 구원하셨죠. 작은 나의 모습까지 사랑한다 하셨죠. 주는 나의 기쁨, 기쁨으로 나를 드려요. 주는 나의 사랑, 사랑으로 나를 드려요. 주는 나의 기쁨, 기쁨으로 나를 드려요. 주는 나의 사랑, 사랑으로 나를 드려요.
우리를 대표해서 유치부 이유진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어, 저희가 주님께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주님, 비록 코로나로 인하여 저희가 다 같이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는 없지만 각자 가정 가운데서 주님께 드리는 찬양과 예배를 받아주시고 이 상황 가운데서 저희 모두가 다 건강할 수 있도록 항상 지켜주세요. 주님, 이제 곧 말씀 시간입니다. 저희 유치부 아이들이 어, 주님 말씀에 집중하며 귀 기울여 들으면서 한 주간 살아가는데도 실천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항상 지켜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지난주에 들은 말씀을 기억하여 말씀 퀴즈를 맞춰봐요. 지난주 말씀에 바울이 빌립보라는 마을로 갔어요. 빌립보에는 예수님을 아는 사람이 거의 없었어요. 바울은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 강가에 사람들이 모여 예배하는 곳으로 갔어요. 기도가 끝나자 바울은 예수님에 대해 힘차게 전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바울의 이야기를 듣고 있던 한 여인은 큰 감동을 받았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예수님을 믿게 된 이 여인은 집으로 가서 가족들에게도 예수님을 전했어요. 이 여인의 가족들도 모두 예수님을 믿게 되었답니다. 이제 이 여인과 가족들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어요. 예수님의 제자인 이 여인은 시장에서 자주색 옷감을 팔았어요. 시장에서 옷감을 팔면서도 손님들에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그리고 바울이 예수님을 전할 수 있도록 열심히 도왔어요. 자신의 집을 내어주어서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왔어요. 이 여인의 섬김으로 사람들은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이렇게 멋진 모습으로 섬긴 이 여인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이 여인의 이름은 세 글자예요. 모두들 기억났나요? 이 여인의 이름은 하나, 둘, 셋! 루디아입니다. 와! 맞아요. 예수님의 제자인 루디아예요. 우리는 지난주 말씀을 듣고 루디아처럼 섬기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로 다짐했었어요. 모두들 참 잘했어요. 오늘 말씀도 열심히 들어봅시다.
화면을 보면서 전도사님과 함께 큰 목소리로 제목을 읽어봐요. 예배하는 제자. 유치부 친구들, 말씀 구호를 외쳐봅시다. 자, 다들 준비됐죠? 구호 준비! 야! 구호 시작! 살아있는 말씀, 하나님 말씀, 성경! 참 잘했어요. 우리 함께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갑시다. 유치부 친구들, 교회에서도 할 수 있고 가정에서도 할 수 있는 것이 있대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우리 친구들이 지금 이 시간에도 하고 있는 거래요. 맞아요, 맞아. 바로 예배랍니다. 우리 친구들은 교회나 가정에서도 멋지게 예배하는 예배자예요. 하지만 오늘 들을 하나님의 말씀에서는 사람들이 예배를 어디에서 드리는 게 맞는지 서로 다퉜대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화면을 보면서 큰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봐요. 시작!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유대 사람들과 사마리아 사람들은 투닥투닥 오랫동안 사이가 좋지 않았어요. 안 돼, 안 돼. 다른 곳은 안 된다고. 예배는 무조건 예루살렘에서 드려야지. 에이? 아니야, 아니야. 우리 마을에서 예배해도 돼. 예배를 어디서 드려야 하는지 생각하는 것도 정말 정말 서로 달랐어요. 어느 날 예수님과 제자들이 갈릴리 마을로 가고 있었어요. 갈릴리 마을로 가려면 이곳 사마리아 마을을 지나야 한대요. 아, 나는 사마리아 사람들이 싫은데 사마리아를 꼭 지나가야 한다니. 아휴. 투덜투덜 예수님의 제자들이 투덜거렸어요. 뚜벅뚜벅. 예수님과 제자들은 갈릴리 마을로 가기 위해 꼭 지나야 하는 사마리아 마을로 들어갔어요. 예수님, 예수님, 저희가 먹을 것을 좀 구해올게요. 제자들은 먹을 것을 구하러 갔어요. 쨍쨍 햇빛이 강한 날이었어요. 예수님은 잠시 쉬시려고 우물가에 앉아 계셨어요.
그때 저벅저벅 누군가 우물가로 왔어요. 사마리아 여자예요. 사마리아 여자가 시원한 우물물을 기르러 물동이를 가지고 왔어요. 사마리아 여자는 첨벙 물동이를 우물 속으로 던져서 영차 영차 물을 가득 퍼 담았어요. 그때였어요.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자에게 말씀하셨어요.
나에게 마실 물을 좀 주어라.
네? 저에게 말씀하신 건가요? 여자는 깜짝 놀랐어요. 여자는 머뭇거리며 말했어요. 여, 여기 있어요. 물 드세요. 벌컥벌컥 예수님은 물을 드셨어요. 그리고 여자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어요.
내가 누구인지 안다면 오히려 너가 내게 물을 달라고 했을 것이다.
네? 선생님이 제게 물을 주신다고요? 저에게는 이미 물이 있는데 이 물 말고 또 어디에 물이 있나요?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이 물을 마시는 사람은 다시 목마를 것이다. 하지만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두근두근 사마리아 여자가 말했어요. 선생님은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선지자시군요. 선생님, 선생님, 제가 궁금한 것이 있었어요. 옛날부터 우리 조상들은 산에서 예배하라고 했어요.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예루살렘에서만 예배한다고 해요. 도대체 어디에서 예배하는 것이 맞는 걸까요? 제발 좀 알려주세요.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어디서 예배하는지는 중요하지 않단다.
네? 그게 중요하지 않다고요?
예배하는 사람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한다. 하나님께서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계신 것을 믿고 마음을 다해 예배해야 한단다.
아, 그렇군요. 중요한 것은 어디에서 예배하는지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다해 예배하는 것이군요. 사마리아 여자가 또 말했어요. 저는 오래전부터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놀라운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바로 그리스도란다.
이럴 수가! 내가 그리스도를 만나다니! 사마리아 여자는 기뻤어요. 그러고는 휘 물동이도 버려두고 급히 마을로 달려갔어요. 여자는 만나는 사람들에게 외쳤어요. 여러분, 제가 그리스도를 만났어요. 여러분도 빨리빨리 어서 가서 만나보세요.
사람들은 여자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만나러 갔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예배해야 하는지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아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신 것을 믿고 예배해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주시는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예요. 마음을 다해 예배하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예요. 예수님의 제자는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해요. 화면을 보면서 다 함께 따라해 볼까요? 시작! 우리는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해요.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 손, 기도 눈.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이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것에 대해 가르쳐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어요. 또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스도이심을 믿어요. 우리가 교회에서나 가정에서 예배할 때 언제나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 영과 진리로 예배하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내 찬양 받으시는 우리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온몸으로 찬양해 하나님. 춤추며 찬양해, 발 구르며 쿵쿵쿵 쿵쿵쿵쿵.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온몸으로 찬양해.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내 찬양 받으시는 우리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온몸으로 찬양해 하나님. 춤추며 찬양해, 발 구르며 쿵쿵쿵 쿵쿵쿵쿵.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온몸으로 찬양해. 춤추며 찬양해, 발 구르며 쿵쿵쿵 쿵쿵쿵쿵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온몸으로 찬양해, 온몸으로 찬양해.
사랑스러운 우리 유치부 친구들! 오늘도 영상으로 예배 잘 드렸죠? 가정에서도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 참 잘했어요. 오늘도 멋지게 예배드리는 모습을 찍어서 인증샷 이벤트에 참여해주세요. 선물을 받은 친구들은 오늘 보내는 인증샷부터 다시 시작해서 일 주, 이 주, 삼 주, 삼 주 동안 인증샷을 보내주면 돼요. 예배를 드렸는데 인증샷을 보내지 못했던 친구들도 꼭꼭 오늘부터라도 보내주세요. 유치부 친구들, 우리는 다음 주에도 계속해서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를 드려요. 오늘 배운 말씀처럼 어디에서 예배드리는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다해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유치부 친구들이 되어요. 우리 다음 주에 만나는 그날까지 예배하는 제자로 멋지게 살아가요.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여러 방역 수칙들을 잘 지키며 안전하고 건강하게 살아가도록 해요. 자, 그럼 예수님의 제자인 멋진 유치부 친구들, 우리는 다음 주 주일 이 시간에 만나요. 모두들 안녕!
사랑으로 나를 드려요.